체육관 공기가 한순간 얼어붙던 밤이었습니다. 전광판의 붉은 수치가 서서히 절망을 번역하고 관중석에서는 길게 참고 있던 한숨이 동시다발로 터져 나오던 그때 벤치 끝에서 한 이름이 불렸습니다. 김연경이 늘 끝까지 믿는다고 적어온 카드, 라셈. 그는 박수를 요구하지도 카메라를 찾지도 않았습니다. 코트로 들어온 뒤 첫 터치, 첫 리시브, 첫 점프, 세 동작으로 끊겨있던 호흡을 되살리고 네 번째 스윙으로 게임의 공기를 통째로 바꿔놓았습니다. 불가능처럼 보이던 스코어가 1초 만에 흔들렸고 관중의 눈빛은 불신에서 기대로 옮겨갔습니다. 전문가들이 이 장면을 두고 단순한 득점이 아니라 한국 여자 배구 새 서사의 첫 문장이라고 말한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돌이켜보면 2024년 초여름, 한국 여자 배구는 스코어보다 서사가 먼저 무너져 있었습니다. 국제대회 전파에 세트 득실 연기라는 숫자는 변명 여지가 없었습니다. 반세기의 자존심 같은 구호는 피곤한 메아리에 불과했고 챌린저컵 출전권 상실이라는 제목이 며칠째 포털 상단을 점령했습니다. 이런 때일수록 냉정한 질문이 필요합니다. 국가대표란 유니폼이 아니라 이야기냐? 이름값이 아니라 플레이의 품질이냐? 우리는 너무 오랫동안 한 사람 김연경의 거대한 서사에 기대온 건 아니었는가? 그녀가 물러선 자리에서 드러난 빈칸을 시스템으로 채워야 할 때 누가 첫 줄을 써줄 것인가? 많은 이들에게 라셈은 낯선 이름이었습니다. 2021년 IBK 유니폼을 입고 한국에 왔지만 화제의 중심보다는 방출이라는 단어가 더 크게 남았습니다. 예쁘지만 약하다는 얄팍한 꼬리표는 빠르게 붙었고 검색창에는 짧은 기사와 몇 줄의 댓글만 흔적처럼 남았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의 시간은 아무도 모릅니다. 그리스의 겨울체육관, 이탈리아 세리에의 차가운 벤치, 푸에르토리코 리그의 눅눅한 더위 속에서 라셈은 자신의 경력을 해부했습니다. 왜 막혔는지, 어디서 무너졌는지, 무엇을 버려야 다시 뛸 수 있는지. 배구가 나를 떠난 게 아니라 내가 아직 배구를 붙잡을 준비가 안 돼 있었다. 그 문장을 일기장에 적고 근육과 루틴과 판단을 새로 깔았습니다. 그리고 2024년 봄 푸에르토리코 챔피언 결정 5차전 매치포인트에서 결승점을 찍고 MVP를 들어 올렸습니다. 현지 해설은 다음은 유럽 빅리그 때를 외쳤지만 그의 선택은 엇박자였습니다. 터키도 이탈리아도 아닌 한국. 돌아온 이유는 세 가지로 정리됩니다. 첫째, 혈통의 기억. 부산에서 태어나 미국으로 입양된 외할머니가 들려주던 시장 골목의 냄새, 김치전의 온기. 라셈에게 한국은 지도의 지명이 아니라 오래된 감각의 연결이었습니다.
둘째, 방출 직전 마지막 경기에서 광고판 너머로 몸을 던져 공을 살려낸 날 한국 팬들이 남긴 댓글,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모습 고마웠습니다. 그는 그 문장을 몰래 번역해 읽었고 그 밤의 위로가 길게 남았습니다. 셋째, 김연경의 공개 추천. 실패를 원료로 스스로를 증명한 선수라는 문장은 칭찬을 넘어 대표팀 시스템 전환의 신호였습니다. 흥국생명은 빠르게 움직였습니다. 우리는 라셈을 외국인 용병으로만 보지 않는다. 귀화가 완료되면 팀과 대표팀 구조를 재정비하겠다. 라셈은 혈통 귀화와 우수인재 특별 귀화를 동시에 추진했습니다. 외할머니 국적 증빙, 출생증명, 푸에르토리코 MVP 인증서, 한국에서의 선수 코치 아카데미, 운영 계획서까지 묶어냈고 담당자는 이 정도로 정돈된 케이스는 드물다고 했습니다. 반응은 갈렸습니다. 정체성의 문제라는 말과 실력으로 말해라는 말이 댓글창에서 부딪혔습니다. 라셈은 길게 설명하지 않았습니다. 코트에서 말하겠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보여줬습니다. 트라이아웃 최종전 34득점, 리시브 효율 60%대, 서브 에이스 4개, 전열에서는 강타로, 후열에서는 커버로 한 경기 안에서 팀의 앞과 뒤를 동시에 메웠습니다. 세터 손끝을 흔드는 페이크 백어택으로 블로커를 묶어두고 다음 랠리에서는 리베로처럼 바닥을 긁었습니다. 해설은 팀의 길이를 바꾸는 스위치라고 정리했습니다. 숙소 벽에는 한글 자음 모음을 붙이고 연습했습니다. 한 신인 세터가 그 소리를 피하려 이어폰 볼륨을 올렸다는 후일담이 웃음처럼 돌았습니다. 언론이 귀화 논란이라는 제목을 달 때 댓글 최상단은 달랐습니다. 진심이 통하면 국적은 두 번째입니다. 응원합니다. 팬들은 그의 성실한 디테일에서 태생을 넘어서는 가치를 보았습니다. 대표팀에 못 들면 국적 취득은 의미가 있나요? 라는 질문에도 라셈은 멈칫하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한국에서 살 겁니다. 코치를 하든 아카데미를 하든 우리는 여기 있으니까요. 국적은 선택이 아니라 책임이에요. 답은 짧았지만 선명했습니다. 그리고 3주 뒤 승인 메일, 대표팀 소집 공지, 미디어데이에 라셈은 한글 이름이 새겨진 유니폼을 입고 섰습니다. 상업적 이벤트 아니냐는 질문에 제 이름을 제 언어로 쓰는 게 왜 이벤트죠? 라며 웃었고 오늘 할머니가 울었습니다. 한국에서 우리 이름으로 불린다고요? 라는 말을 덧붙였습니다.
개막 무대는 4년 전 마음이 꺼져 내려앉았던 장충체육관. 시속 90km의 강서브가 정면으로 날아왔지만 라셈은 한 발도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어깨로 충격을 흘리고 손끝으로 각도를 살려 정확히 띄웠고 세터의 페이크에 블로커가 묶이는 순간 반템포 늦게 떠올라 라인을 찍었습니다. 공이 바닥에 닿는 소리와 동시에 관중석이 폭발했고 VVIP석의 김연경은 짧게 크게 치지 않는 박수를 보냈습니다. 해설의 멘트가 오래 남았습니다. 오늘 우리가 되찾은 건 승률이 아니라 서사입니다. 첫 줄이 방금 쓰였습니다. 전문가들의 평가는 똑같았습니다. 영웅의 시대를 지나 시스템의 시대로. 한 명의 슈퍼스타가 팀 전체를 업어 나르던 시간은 막을 내렸습니다. 라셈은 혼자가 아닙니다. A를 쓰면서도 뒤에서 봤습니다. 세터와의 약속, 리베로와의 호흡, 블로킹 라인의 시간차, 각자의 역할을 존중할 때만 나오는 장면을 만들 줄 압니다. 그리고 국적을 출신이 아니라 책임으로 읽는 태도. 대표팀은 엠블럼이 아니라 기준이어야 한다는 사실을 행동으로 증명합니다. 기준을 통과하면 함께 뛰고 통과하지 못하면 더 훈련합니다. 투명한 데이터와 절차로 선택을 설명하면 불필요한 논란은 줄어듭니다. 숨기는 게 아니라 보여주는 겁니다. 라셈 개인의 이야기만이 아닙니다. 우리 배구가 지금 손봐야 할 것들도 명확합니다. 언어는 더 빨라져야 합니다. 플레이콜과 미팅, 전술 브리핑의 속도를 맞추기 위해 현장 한국어 베리 영어 혼합 커뮤니케이션을 표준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팀 문화는 더 섬세해져야 합니다. 휴식과 회복을 과학으로 붙이고 로테이션과 부하 관리의 데이터 레이어를 깔아야 합니다. 선발과 탈락은 공정하게 그리고 공개적으로 설명되어야 합니다. 기회는 공정했고 결과는 기록으로 남는다는 원칙을 시즌 내내 유지할 때 대표팀을 둘러싼 잡음은 줄어듭니다. 우리는 품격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승리는 언제나 보장되지 않지만 품질은 언제든 보장할 수 있습니다. 라셈에게 제2의 김연경이라는 표정은 어울리지 않습니다. 누구도 제2의 김연경이 될 수 없고 그럴 필요도 없습니다. 그는 김연경 이후 한국 배구가 어떤 얼굴을 가질지 보여줄 새로운 서사입니다. 한 명의 리더가 아니라 여러 명의 리더, 한 방향의 공격이 아니라 여러 방향의 공격, 단수에서 복수로의 전환.
그 전환은 이미 시작됐고 장충의 박수는 그 사실을 공증했습니다. 마지막 휘슬이 울린 뒤 라셈은 관중석을 돌며 손을 흔들었습니다. 카메라 앞에서 길게 서지 않았고 SNS에 과장된 문장을 남기지도 않았습니다. 다만 짧게 말했습니다. 코트에서 계속 증명하겠습니다. 약속은 짧을수록 무겁습니다. 진짜 서사는 길게 쓴다고 오래 남지 않습니다. 정확한 장면을 차곡차곡 쌓을 때 오래 갑니다. 오늘 첫 장면은 충분히 선명했습니다. 다음 장면은 어디서 만들어질까요? 리시브 라인의 미세 조정, 세터와의 템포 공유, 블로킹의 타이밍 겹침 해소, 그리고 무엇보다 팀 전체가 누가 치든 누가 받든 흔들리지 않는 리듬을 갖추는 일. 이 작은 디테일들이 연결될 때 한국 여자 배구의 문장은 다시 길어질 것입니다. 유니폼의 색이 아니라 사람들이 만드는 문장으로, 승률의 숫자가 아니라 플레이의 품질로 서사를 되찾는 일. 그 문장을 쓰는 일은 라셈의 손에서 시작해 김연경의 손을 건너 곧 우리 모두의 손으로 넘어갈 겁니다. 오늘 당신이 장충에서 혹은 화면 앞에서 경험한 한 장면을 기억해 주세요. 그 기억이 다음 훈련의 이유가 되고 다음 경기에 붙을 동력이 됩니다.